프리저브드를 하니까 그 단점들을 다 커버하면서 가치를 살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돈도 됩니다.
투잡으로 뭔가 찾고 계시다가 창업밤을 수강하시고 지금 무인 매장을 2개 2호점까지 오픈해서 상당한 매출을 올리고 계시는 김상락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웨딩 디렉터라고 야외 결혼식을 만드는 일을 하다 보니 그 안에 꽃이 들어가요. 근데 이 꽃이 유효성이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없을까 해서 우연찮게 선생님을 만나게 됐고 선생님한테 배우게 된 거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생화가 사실은 저희들 업계에서는 예쁜 쓰레기라고 표현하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 유효성이 너무 짧아서 다시 쓸 수가 없거든요. 근데 꽃이 갖고 있는 그 장점이 있잖아요. 생동감도 있고 화려하고 무엇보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너무 좋은 제품들이거든요. 소재거든요. 근데 이 프리저브드는 그 단점을 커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았던 거죠. 일단은 많이 달라져 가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직업이 좀 달라져 가고 있고요. 많이. 따라서 삶도 좀 달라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사실 웨딩 디렉터 결혼식을 만드는 사람인데 이 꽃에 대한 유효성이 너무 짧아서 이 가치가 너무 빨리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프리저브드를 하니까 그 단점들을 다 커버하면서 꽃이 갖고 있는 장점들의 가치를 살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돈도 됩니다. 저는 지금 무인점포로 선생님한테 일을 배워서 1호점, 2호점, 3호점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직업이 바뀌면서 삶조차도 좀 달라져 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선생님한테 아까 말씀 그런 이유로 만나게 되고, 근데 이게 사업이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이템이 너무 좋잖아요. 일단 경쟁자가 별로 없고요. 어떤 소재의 가치나 경쟁력은 선생님이 갖고 있으니까 선생님한테 제가 조금만 배우면 이걸 좀 사업적으로 장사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무인점포를 시작하게 됐는데, 일단은 우리가 운영을 하다 보면 왜 인건비라든지 재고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두려움, 운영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무인점포니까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클 필요도 없어요. 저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웨딩 디렉터라는 본업이 있으니까 투잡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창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하시기 가장 좋은 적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